사무엘하 16장 1절에서 오늘 4절까지 보겠습니다. 다윗이 마루턱 조금 지나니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안장 지은 두 나귀에 떡 200개와 건포도 100송이와 여름과일 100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다윗을 맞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느냐 하니, 시바가 이르되 나귀는 왕의 가족들이 타게 하고 떡과 과일은 청년들이 먹게 하고 포도주는 들에서 피곤한 자들에게 마시게 함이니이다. 왕이 이르되 네 주인의 아들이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이르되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리라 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므비보셋에게 있는 것이 다 네 것이니라 하니라. 시바가 이르되 내가 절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내가 왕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다윗은 지금 자기 아들에게 쫓겨서 광야에서 살았던 다윗이 다윗성에서 왕궁 생활을 좀 하다가 지금 어려운 일을 만나고 자기 친아들임에도 불구하고 그 아들에게 지금 쫓겨서 죽음의 생사 기록을 이렇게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광야로 쫓겨가고 있습니다. 그럴 때 선심 쓰고 배려하는 것처럼 다윗에게 다가와서 자기의 유익을 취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조금 도움 주니까 이 사람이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선심을 쓴다고 생각했는데 보니까 자기 이득을 그걸 이용해서 취하고 있습니다. 지금 별의별 사람이 다 있는 거죠. 다윗 왕과 함께 같이 끝까지 자리를 지키면서 나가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어떻습니까? 이 다윗과 함께 또 따라오니까 다윗이 아니야, 네가 따라가면 내가 폐가 되니까 네가 돌아가서 아히도벨의 지략을 갖다가 네가 좀 무마시켜라 해서 다윗의 귀한 또 책임을 맡고 다윗을 살리는데 일을 감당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먹을 걸 가지고 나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뒤에서 저주하고 막 욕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별의별 사람들이 다 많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당하는 고난이 뭐 여러분 다윗만 당합니까? 우리 인생에 다 당하죠. 예, 끝까지 한결같이 성심껏 섬기고 충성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배신하는 사람이 있고 또 그걸 이용해서 자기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여기에 이제 시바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 이익을 취하려고 옵니다. 네, 대단히 믿음도 커요. 지금 다른 사람들 다 지금 다윗 곧 무너질지도 모른다 막 이러고 있는 상황 속에서 다윗 왕한테 이렇게 배려를 하고 먹을 걸 갖다 주고 그리고서 자기의 이득을 취합니다. 다윗이 지략에 있고 모든 걸 잘 사리가 분별한 사람인데, 분명한 사람인데 속습니다. 시바에게 속아서 므비보셋이 누굽니까? 조나단의 아들이죠. 요나단의 아들. 요나단이 아들인데 다리가 둘이 저는 그 아들이었습니다. 그 아들을 갖다가 지금 나쁘게 얘기를 하죠. 이제 나쁘게 얘기를 하죠. 그걸 뭐라 그럽니까? 우리 말로 표현하면은 하여간에 이렇게 진리가 아닌데 그런 것처럼 해가지고 나쁜 사람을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므비보셋에 속한 재물을 지가 탈취하게 됩니다. 예. 이렇게 이런 어려운 상황을 통하여 조그만 배려를 하고 자기의 이득을 취하는 사람들도 세상엔 너무나도 많습니다. 별의별 사람이 다 많죠. 다윗이 마루턱을 조금 지나니 므비보셋의 종 시바와 안장지은 두 나귀에 떡 200개와 건포도 100송이와 여름과일 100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다윗을 맞는지라. 다윗이 이제 네가 왜 이러는 거야? 이렇게 묻는 거죠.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느냐 하니, 시바가 이르되 나귀는 왕의 가족들을 타게 하고 떡과 과일은 청년들이 먹게 하고 포도주는 들에서 피곤한 자들에게 마시게 하려 함이니이다. 왕이 이르되 네 주인의 아들이 어디 있느냐? 자, 이게 당연히 므비보셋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시바가 므비보셋을 빼놓은 거죠. 그러니까 시바가 왕께 아뢰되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리라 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므비보셋에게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하니라. 시바가 이르되 내가 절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내가 왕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니라. 이렇게 해가지고 므비보셋에 속해 있는 모든 재산을 지가 가로챕니다. 므비보셋을 다윗 앞에서 나쁘게 얘기를 해서 그래가지고서는 그 므비보셋에 속한 것을 자기의 것으로 유익을 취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지금 완전히 더 순수하지가 않기 때문에 판단력이 조금 흐려져 있었거든요. 그러니까는 시바가 그렇게 해도 시바의 그 계략을 못 알아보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견물생심이라고 앞에서 필요한 물건들 가지고 온 거예요. 얼마나 필요하겠습니까? 지금 피난 가는데 먹을 게 얼마나 필요해요. 먹는데 또 나귀도 있어야 되는데 그거 다 갖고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윗의 필요를 채워주니 다윗이 므비보셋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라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중에 이제 다윗이 회복되어서 이제 궁궐로 돌아와 가지고는 다윗이 그럽니다. 므비보셋아, 너 재물 저기 시바하고 나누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므비보셋이 왕이 살아온 것만도 고마우니까 그걸 다 므비보셋에게 주소서. 그리고 끝나요. 누구 것이 됐는지 몰라. 결과는 성경은 거기서 그걸 끝내는 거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어려운 다른 사람의 난관을 나의 유익을 취하는 기회로 삼는 사람들도 우리는 있다는 것을 아시고 우리가 늘 깨어서 있고, 이게 바로 인생입니다. 성경이 왜 귀중하냐 하면 이렇게 있는 그대로를 다 했습니다. 여러분, 다윗만 이렇게 왕궁에 살다가 광야로 쫓겨갑니까? 어떤 사람들 보면 뭐 사업 잘 나가다가 갑자기 어려운 일 당해서 그럴 때가 있습니다. 한국에 잘 나가던 어떤 사람 있죠. 벌써 뭐 10년 돼가는 것 같은데 김정주라는 사람이 아주 몇 대 한국의 네 번째 부장가 그랬는데 그냥 그 비트코인에 잘못 투자해가지고 자살해 버렸잖아요. 그거 저 비트코인 그거 조금만 더 기다렸더라면 다시 올라갔을 텐데 이런 일이 있단 말이죠. 이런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이 있을 때 고난을 잘 통과하고 또 지혜와 총명을 달라고 그러고, 고난이 있을 때 정말로 우리는 올바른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슨 일이 터지기 전에 미리 알고 합당한 결단을 내리는 지혜를 달라고 오늘 아침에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늘 뒷북을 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지혜가 모자라서, 부족해서, 앞길 판단이 부족해서, 알지 못해서, 경험이 부족해서 우리가 넘어지고 잘못된 결단을 하고 후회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 아침에 주님 앞에 엎드려 비오니 힘들고 어려울 때라도 한결같이 우리의 신앙을 굳건하게 하게 하여 주시고 일편단심 변함없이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아버지 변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주님께 기도합니다. 또 아버지 하나님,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미리 어려움이나 난관이나 이런 모든 것들을 막아낼 수 있는 은혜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예배를 주님이 기꺼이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기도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셔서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돕는 손길을 붙이사 우리로 하여금 넉넉히 감당하기에 부족함 없도록 주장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의탁하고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또 기도합니다. 육신이 연약한 사람들 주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세요. 두 손 들어 안수하셔서, 친히 안수하셔서 치료해 주시고 저들을 질병 가운데서 건져 주시고 구원해 주시옵소서. 양로원에 있는 분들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위로가 있게 해 주세요. 하나님이여, 치료하는 광선을 보내 주시옵소서. 또 큰 앞날의 계획을 가지고 힘들어하며 아버지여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 struggle 하는 사람들도 치료하는 광선을 보내서 고치시고 올바른 결단 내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